최후의 만찬을 하는 중에 예수님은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리고 세족식도 이때 하셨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하셨던 일들과 이야기들을 우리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이 이십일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 다섯 장을 마가의 다락방에 있었던 이날 밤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은 세족식도 하셨고 서로 사랑하라, 또 너희들은 하나가 되어라, 이런 말씀들도 하셨고요. 나는 떠나가는데 떠나가는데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 오실 것이다, 이런 말씀들도 이 자리에서 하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이 포도나무 이야기도 주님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하셨습니다. 포도나무는 예수님이시고 가지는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살듯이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하시면서 자주 말씀하셨던 게, 강조하셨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걸 포도나무 가지의 비유로 말하면 내, 나에게 붙어 있어라, 나한테 붙어 있어라, 이런 말씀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육안으로는 볼 수는 없습니다. 새벽 기도를 해도 주님을 육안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철야 기도를 해도 주님을 육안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아, 또 내가 성경을 아무리 열심히 읽어도 주님을 육안으로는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영의 눈으로 주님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영의, 영으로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님과 붙어있는 주님의 임재를 우리는 매일마다 경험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붙어 있다, 주님의 임재를 경험한다, 주님과 함께 거한다라고 할 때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영적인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큐티 생활, 이것도 주님과 함께 거하고 주님께 붙어 있고 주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죠. 또 기도 생활, 내가 기도를 통해 주님과 붙어 있는 것입니다. 또 내가 성경을 계속 많이 읽으면서 또 성경을 쓰면서 내가 주님과 늘 붙어 있는 것입니다. 또 교회를 봉사하면서 교회를 섬기면서 주님과 붙어 있는 것입니다.
또 전도를 열심히 하면서 영혼을 구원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주님과 늘 붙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주님과 붙어 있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과 함께 거하는 삶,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을 우리는 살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교회 예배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만의 개인적인 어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어, 큐티나 개인적인 묵상이나 개인적으로 성경 읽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만 당연한 거지만, 여러분이 교회와 멀어지고 예배와 멀어지고 교회와 멀어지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아무리 개인적으로 아무리 주님과 붙어있는 이런, 어, 영적인 것을 한다고 해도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에, 이 설교를 들어서가 아니라 훨씬 더 잘 아실 것입니다. 내가 예배와 멀어지고 교회와 멀어지고 난 다음에 큐티를 아무리 해도, 내가 교회와 멀어지고 예배와 멀어지고 난 다음에 아무리 내가 개인적인 기도를 많이 한다 하더라도 영적인 갈급함이 있고 채워지지 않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원로 목사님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대화를 하는 중에 교회 나가는 게 믿음이고 교회 나가는 게 신앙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도 백 퍼센트 공감하고 동, 동의를 합니다. 시대에 좀 떨어지지 않는 말 같고, 물론 예배와 예배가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는 것도 알지만, 그래도 우리 성도들이 교회 예배를 통해, 우리 공동체 예배를 통해 초월적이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성도들과 식사를 하고 소그룹 활동을 하면서 성도들과 이 코이노니아 진정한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 이제 여러분 개인적인 삶 속에서 큐티 생활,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붙어있는 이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예배와 교회 생활과 여러분의 개인적인 삶이 서로 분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가 될 때에 정말 주님과 붙어있는 삶을, 온전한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많은 한국 교회가 온라인 예배로 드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아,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아직도 대부분 어, 교회가 낮 예배는 드리더라고요. 낮 예배는 드리고 다른 예배는 이렇게 온라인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전환하면서 어, 담임 목사인 저도 성도들이 모여서 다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림이 너무나 그리워지고 그런 예배가 너무나 소중하다는 것을 더 깨닫게 됩니다. 온라인 예배를 이렇게 저희도 이렇게 드리면서 더 마음에 갈급한 것이 에, 점점 이, 이 예배가 편하고 좋지만 힘들더라도 멀리서라도 교회에 나와서 나올 때부터, 교회를 나올 때부터 나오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먼저 만나기를 사모하고, 어, 그리고 운전해서 지하철 버스 타고 오시면서 예배를 사모하고 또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너무나 소중하고 이렇게 귀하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어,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성도들이 모여서 식사를 하고 교제를 하고 서로 소그룹으로 목장을 한, 목장 모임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더 귀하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열매는 맺는 것입니다. 가지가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매를 맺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과 붙어 있기만 하면 주님이 나를 통해서 열매를 맺는 것이지 내가 열매를 맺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가 더욱더 그리워지는, 예배의 소중함을 더 알게 되는 이 시간 가운데 여러분이 이제 삶 속에서 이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이 삶 속에서 더욱더 큐티, 개인적인 기도생활, 묵상을 하시면서 어, 여러분이 이 시기 가운데서 어, 코로나에 대한 기사나 어떤 유튜브나 영상에 훨씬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마시고 이런 시간은 조금 더 줄이시고, 어차피 지금은 모든 세계적으로 어려운 이 시기 가운데 틀면 다 코로나잖아요. 어, 오히려 이런 시기 가운데 여러분이 온라인으로 매일마다 올라오는 말씀들을 듣고 개인적인 큐티 생활을 하시면서 더욱더 주님과 붙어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 물질적으로도 어려움이 많고 걱정이 많은 이 시간들입니다. 이런 염려하는 대신에 하나님께 더 집중하세요. 하나님께만 붙어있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만 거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쓸 것을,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은 어렵다고 믿음에서 멀어지는 시간이 아니라 더욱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시선을 자꾸 코로나 쪽으로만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조금이라도 더 집중해 보세요. 오늘 이 말씀 어떻게든지 간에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살듯이 우리가 주님께 붙어있기만 하면, 우리가 주님을 향한 시선을 놓치지만 않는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이든 어디든 주님과 붙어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더욱더 고정시키고 코로나를 향해서 더 많은 시간과 더 많은 시선이 아니라 오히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이 온라인 말씀들을 통해서 이게 얼마나 더 편한지는 모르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더 영적으로 교회를 그리워하고 공동체 예배를 더 사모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십사 시간 꿈에서라도 주님과 붙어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혹시나 지금 물질적으로 큰 어려움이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지금은 장마, 지금은 장마 때입니다. 장마가 오면 비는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두가 어려울 때에 어차피 어려운 거 하나님과 멀어지지 말고 더욱더 하나님께로 나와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을 향한 시선 놓치지 말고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